헤어지자. 그동안 너랑 헤어지려고 계속 노력했고 많이 힘들었지만 이젠 정말 끝내야 될 것 같아. 솔직히 너가 많이 궁금하기도 했고 멋있어 보였는데 이젠 아닌 것 같아. 친구들도 너랑 다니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가족들까지 속여야 해서 얼마나 미안했는 줄 알아? 솔직히 난 너 만나기 전이 더 행복했던 것 같아. 그리고 너 냄새나. 다신 만나지 말자 우리. 담배, 이젠 진짜 헤어지자.